주춧돌이 흔들리면 집은 반드시 무너진다는 오성이라는 사람의 골계에 대해 기술하다. 계묘 갑진 연간의 초석이 흔들리는 변괴가 자주 발생하자 오성이 어떤 사람에게 말했다. 집을 지을 때는 땅을 파고 기둥을 심는 것 착지식주와 초석을 놓고 기둥을 안치하는 것 배초안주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어느 것이 더 나은가요? 어떤 이가 대답했다. 초석을 놓고 기둥을 안치하는 방법 배초가 낫습니다. 오성이 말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땅을 파고 기둥을 심는 방법 착지가 더 낫습니다. 어떤 이가 그 까닭을 묻자 오성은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. 만약 초석 위에 기둥을 안치 안주하여 돌이 움직이게 되면 집이 반드시 무너지기 때문에 땅 속에 기둥을 심어두는 것 식주토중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은 그의 골계에 웃음 지었다. 구성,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. 낭독, 글 읽어주는 고지혜.